자, 우리가 이제 그 등비수열이 수렴한다는 거, 등비수열이 수렴 조건 어떻게 썼어요? 등비수열의 어, 합은 어떻게 이제 우리가 등비수열 수렴 조건이 뭐였어요? 어떤 게 등비수열에 수렴한다고 했죠? 등비수열이 수렴하려면 등비수열은 일반적으로 R의 n승 이렇게 쓰잖아요. 그쵸? 그럼 똑같아요. 아까 이, 이런 거 했었죠. R이 결정되지 않았을 때, 그쵸? 자, 그러면 R이 일일 때, 일의 n승, 일이잖아요. 수렴하잖아요. 그쵸? 어, 이 공비가 일일 때 수렴한다고요. 그 다음에 R 값이 어, 일보다 작을 때, 그쵸? 그러면 아까 일보다 작은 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잖아요. 그쵸? 수렴한다고요. 그래서 R이, 그러면 이것이 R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 수렴한다고요. 그러면 R 값이, 만약에 이 R 값이 일보다 크다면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아까 다 발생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수렴하는 조건은 R이 일일 때하고 R 값이 이거일 때니까, 어, 여기 일, 여기 두 번 들어갔네요. 그래서 R 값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 이 조건이 이렇게 해서 나온 거라고요. 이, 요거 우리 해서 나온 거라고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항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이게 이제 등비수열의 일반항이잖아요. 그쵸? 근데 첫 번째 항이 이렇게 존재했을 때 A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영이다. 그럼 이건 보, 보나마나 그냥 볼 것도 없죠. 그쵸? 영으로 수렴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 만약에 첫 번째 항이 있을 때, 첫 번째 항이 있을 때는 그 값이 영이고 이 조건도 동시에 만족하면 되겠죠. 그쵸? 그냥 첫 번째 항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 차이점 하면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누가 지금 공, 얘는 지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n, n승. 그러면 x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얘가 지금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공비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공비가 뭐가 돼야 돼? R 값이 수렴하려면은 마이너스 일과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x, x 마이너스 일의 값이 어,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해되세요? 자, 이런 우리 부등식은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의 교집합이어야 되죠. 그렇죠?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을 동시 만족해야 되니까. 그래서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의 교집합, 동시, 동시 조건 만족하면 됩니다. 자, 일 번 조건부터 볼게요. 일 번 조건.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돼요. 얘가 넘어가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 x축이 있다면 항상 커야 돼. 이, 이, 이렇게 되는, 이렇게 그려졌으면 이쪽 영역이고, 그쵸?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항상 만족이죠. 그쵸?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판별식을 써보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써보면요. 자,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네 배의 에이씨. 그냥 다 일이죠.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쵸? 이 값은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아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것은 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x축과 만나는 점이 없어요. 이렇게 된다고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는 이거는 다 만족해요. x가 어떤 값을 갖든 간에 그래프를 이렇게 되니까 항상 만족이라고요. 그래서 일 번 조건을 풀었더니 뭐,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얘는 모든 실수. 그쵸? 모든 실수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조건을 풀어간다고. 이 번 조건 이거. 요거를 풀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쵸? 그러면 얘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됐다면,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면 여기죠. 만약에 얘는 요점 하나밖에 없죠. 영보다 작은 거나 같은 쪽이, 그쵸? 얘는 없죠. 근이 없다라고요. 이렇게 되면. 자, 그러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판별식을 써보자고요. 판별식 써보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 에이씨, a는 일, c는 마이너스 일. 그럼 어떻게 돼? 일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죠? 그쵸? 영보다 크다는 것은 그러면 근을 갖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죠. 그쵸? 자, 이런 그래프를 그리려면 난 지금 누구 값을 찾아야 돼? 이 값하고 이 값을 찾아야 된다고. 그래야 여기 부분을 찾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 값하고 이 값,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찾는다면 근의 공식을 써야 된다고. 이 차 함수에. 이해됐어요? 자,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이 곱하기 일분의 일이죠. 여기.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거의 제곱 일 마이너스인데 어, 사에이씨. 그럼 사가 되겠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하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존재한다고요. 여기가 얼마라고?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고 여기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된다고요. 그쵸? 자, 그러면 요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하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인데 이 두 개의 공통 범위 전체 실수에서 요거. 그럼 답은 이거가 되겠죠. 자, 요와 같은 경우는 지금 공비가 누구냐면 이렇게 n승이 있는 게 공비잖아요. 그쵸? 그래서 r이라는 값이 요거고요. 이게 첫 번째 항이라고요, 지금. 그쵸? 자, 그러면 이게 영이 되는 거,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거, 아니, 아니죠. 첫 번째 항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n이 일일 때가 첫 번째 항이죠. 그쵸? 그러면 n이 일일 때가 첫 번째 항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 이게 첫 번째 항이에요. 자, 등비수열에서 우리가 수렴하는 조건은 뭐라고요? 첫 번째 항이 영이 되는 경우. 그럼 x는 이 또는 x는 삼이라고요. 그쵸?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공비가 누구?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다. 공비가 누구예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일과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x값을 찾는 게 우리 목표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다 삼을 더해주고 여기다 삼을 더해주고 여기다도 삼을 더해주면 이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
네.
자, 됐네. 여기, 여기에 범위에 다 들어가네요. 근데 여기 이가 등호가 있죠. 그쵸? 근데 여기 이만 등호. 삼은 여기 안에 들어가니까. 그쵸? 어, 그러니까 우리가 답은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이렇게.